안녕하세요. 트러스트 커넥터 서강대 윤석빈입니다. 아시죠? 친한 사람들은 빈이라 부르는 거. 네, 지금 날씨가 봄이니 굉장히 날씨가 춥네요. 봄인데 날씨가 춥지만 AI 마켓은 굉장히 뜨겁습니다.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이 채널 통해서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여전히 여러 가지 환경은 어렵고 여러 가지도 가버넌스 이슈도 그렇긴 합니다만 여전히 AI 시장은 뜨거운 것 같고요. 오늘 말씀드릴 주제도 굉장히 핫한 주제입니다. 사실 대두된 지가 얼마 안 됐었고요. 예, Model Context Protocol MCP입니다. AI 모델 세계에서는 이걸 USB-C 타입이라 부르죠. AI와 외부 세계를 연결하는 표준적인 인터페이스에서 USB-C 많이 쓰시죠? 저희도 USB-C 타입으로 데이터를 이동하고 이렇게 할 때 뭐 파워포인트라든지 많이 쓰시는 것처럼 AI 세계의 USB-C 타입이라 보여지는 MCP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MCP는 Model Context Protocol 약자이고요. 뒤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떻게 AI 시장에서 외부 환경에서 쓰는 분에서 특히 AI 에이전트에서도 보면 여러 가지 갖고 있는 외부 데이터베이스, 파일, 시스템과 연결할 때 이슈가 많이 생기잖아요. 에이전트가 어차피 액션하기 위해서. 그런 관점에서 MCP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요즘 완전 핫한 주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관련해서 오늘 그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고자 하는 게 오늘의 목적입니다. MCP는 AI 모델과 외부 데이터를 연결하는 표준화된 프로토콜에 대한 종합적인 부분이고요. AI 에이전트 생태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MCP의 정의입니다. MCP 정의를 먼저 말씀드리면 Model Context Protocol, 그러니까 표준화된 프로토콜입니다. 저도 요걸 따서 나중에 BCP를 만들어 보고 마음도 있는데요. 어쨌든 MCP 약자는 Model Context Protocol이고요. 표준화된 프로토콜입니다. 어떤 프로토콜이냐? AI 모델과 외부 데이터 소스 간의 통신을 위한 통일된 규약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통합 인터페이스입니다. 다양한 데이터 소스에 대한 일관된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어서 통합된 인터페이스다. 그리고 확장 생태계입니다. 개발자들이 AI 애플리케이션을 쉽게 확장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사실은 이건 anthropic에서 만들었는데요. 근데 최근에 뉴스가 나와서 샘 알트만이 오픈 AI가 MCP 우리도 채용할게 라고 하면서 핫한 주제가 됐죠. 그래서 확장 생태계 관점에서 anthropic이 만들었지만 오픈 AI도 채용할 것 같아서 지금 MCP에 대한 제가 속해져 있는 커뮤니티라든지 많은 데에서도 굉장히 뉴스도 많고 컨텐츠 많이 올라오는데 오늘 이번 기회를 통해서 MCP가 뭔지, MCP가 어떤 건지 정의에서부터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AI를 위한 USB-C 포트라고 비유합니다. 다양한 외부 시스템과 AI를 쉽게 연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보여집니다. MCP의 필요성입니다. 기존 AI의 한계가 있습니다. 외부 데이터에 대한 접근이 제한되어서 활용성이 떨어진 부분이 많이 경험했을 텐데요. 기존 AI 한계가 있고요. 복잡한 통합 과정입니다. 각 데이터 소스마다 다른 연결 방식이 필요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MCP가 필요하고요. 앞에 말씀드렸지만 확장성 문제입니다. 새로운 기능 추가가 어렵고 시간이 많이 소요돼서 확장성이 어려웠는데 이런 것들을 MCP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AI 시스템의 확장성과 유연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MCP의 주요 특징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표준화된 인터페이스, 모든 연결에 동일한 규약을 적용할 수 있고요. 다양한 데이터 소스가 지원됩니다. 로컬 파일부터 웹 API까지 폭넓게 지원하고요. 세 번째는 보안 강화가 되었습니다. 사용자 동의 기반의 접근 제어를 제공합니다. 네 번째는 유연한 확장성입니다. 새로운 데이터 소스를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은 AI 애플리케이션의 기능과 활용도를 크게 높여주고 있습니다. MCP 아키텍처 개요입니다. 이거는 좀 제가 좀 중요해서 좀 약간 깊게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MCP 아키텍처 개요는 첫 번째는 클라이언트 서버 구조로 됩니다. 명확한 역할 분담으로 효율적인 통신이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JSON RPC 2.0 기반으로 돼서 가볍고 확장 가능한 messaging 포맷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모듈식 설계입니다. 요즘 제가 몇 번 말씀드렸, 마치 레고 블락 조립하듯이 필요한 기능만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모듈식에서 MCP는 확장성과 유연성을 고려한 아키텍처를 채택했습니다. 그래서 MCP 핵심 구성 요소로는 MCP 호스트, MCP 클라이언트, MCP 서버 세 가지로 나누어 있습니다. MCP 호스트는 사용자가 상호작용하는 AI 애플리케이션이고요. MCP 클라이언트는 프로토콜 방식을 처리하는 구현체고요. MCP 서버는 외부 데이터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endpoint에서 MCP 호스트, MCP 클라이언트, MCP 서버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아키텍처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MCP 호스트는 AI 애플리케이션, 뭐 클라우드 데스크탑, 커서 등 사용자 직접 상호작용하는 인터페이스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중 연결 지원이 되고 중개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호스트는 사용자 경험의 중심점으로 여러 서비스를 통합해서 제공하게 됩니다. MCP 클라이언트는 호스트와 서버 사이에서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호스트와 서버 사이의 연결을 하고요.
MCP 클라이언트는 프로토콜 구현체입니다. 호스트 어플리케이션 내에서 MCP 통신을 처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1대1로 연결 유지가 되고요. 통신 중계로 호스트와 서버 간 메시지를 변환하고 전달하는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MCP 서버입니다. MCP 서버는 특정 기능이나 데이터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local file system이라든지 데이터베이스 연결, API 연동에서 이런 기능 제공자가 있고요. 그리고 배포 형태로는 뭐 독립 어플리케이션, 라이브러리 모듈, 웹 서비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버는 실제 데이터와 서비스에 접근해서 AI 모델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아키텍처다. 그래서 오늘은 MCP에 대한 정의에서부터 핵심 구성 요소, MCP 호스트, MCP 클라이언트, MCP 서버로 되어 있는 이 구조로 되어 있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이 MCP는 아마 에코 내에서 특히 샘 알트만이 messaging하고 나서는 아마 핵심적인 확장 생태계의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구성하시는 AI 에이전트에서도 MCP는 아마 거의 당분간은, 물론 요거에 대해서 MCP가 이게 연결하는 인터페이스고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어 라고 하는 그런 의견도 나오긴 하는데요. 제 개인적 의견으로는 아마 AI 생태계에서 USB-C 타입 같다라고 표현하는 거는 굉장히 저도 동감하는 부분이고요. 아마 당분간 여러분들이 개발하시거나 관심 있는 AI 에이전트 서비스에서 MCP로 말씀드렸듯이 연결하고 융합하고 인터페이스는 아마 표준적인 프로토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물론 말 그대로 프로토콜입니다. 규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갖고 있는 아키텍처 관점에서 MCP 호스트, MCP 클라이언트, MCP 서버 이런 관점에서 가지고 계시는 AI 에이전트 서비스 부분에서 MCP 어떻게 연결할지에 대한 그런 아키텍처를 고려하셔서 실질적으로 많이 구현해 보시고, 실제 개발자 레벨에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마 커서라든지 클라우드 anthropic이나 OpenAI가 있는 서비스와 연결할 때 아마 많은 이슈가 될 것 같아서 아마 전에 말씀드렸던 매너스 부분에서 아마 이런 컴퓨터 usage에서도 이런 에이전트 부분들이 실제 말 그대로 외부하고 인터페이스하는 프로토콜로서는 많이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open innovation 차원에서 아마 원래는 OpenAI하고 anthropic이 경쟁 구도에 있지만 이렇게 OpenAI도 채용했다고 하는 거는 이것들이 실질적으로 open innovation 차원에서 아마 de facto처럼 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MCP에 대해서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그런 갖고 있는 저도 채널이나 아니면 생태계 내에서 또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으면 같이 공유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는 춥고 봄이지만 제가 이제 많이 길거리를 가다 보면 새순이 돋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환경이 어렵지만 우리 AI, 우리나라에서 갖고 있는 AI 생태계 내에서 새순이 나듯이 또 MCP도 이렇게 생태계 연결하는 인터페이스 같이 가지고 계신 서비스 아니면 아이디어를 같이 활용해서 같이 동반 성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트러스트 커넥터 서강대 윤석빈 감사합니다.